매년 크고 작은 사고들이 끊이지 않고 한 번의 사고가 대형 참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철도사고.
안전한 철도를 만들기 위해 교통안전공단과 함께하는 인적 오류에 의한 철도사고 사례 및 사고 예방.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모듈 5. 운영기관 사고 사례. 서울메트로 주요 사고 사례.
운영기관 사고 사례를 배우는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서울 메트로에서 일어난 주요 사고 사례에 대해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오늘 배울 5가지 사고 사례에 대한 간단한 내용을 화면의 사진에 마우스를 올려 알아보세요. 자, 오늘 배울 사고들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보았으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고들의 원인을 속속들이 파헤치러 떠나볼까요? 자, 이제 서울 메트로에서 일어난 사고들을 분석하여 원인을 알아보고 그에 따른 예방대책을 세워봅시다. 출발! 전력 공급 중단으로 인한 운행장애.
변전소 내 신설된 정류용 변압기 2차 측과 실리콘 정류기 인입측 사이의 전력 케이블 소손으로 열차 운행이 중단되었습니다. 이 사고로 12개 열차가 운휴되고 14개 열차 운행이 변경되었습니다.
이 사고는 전력 케이블의 시공 불량으로 전력 공급이 중단되어 일어난 것으로 다음의 사진처럼 변전소 변압기와 정류기관 전력 케이블 터미널 접속 시 케이블 도체와 외부 반도전층을 이격하지 않고 접속함으로써 고전압의 접지측으로 누설되면서 과열되어 케이블 피복이 소손되었습니다. 자, 그럼 확대 보기를 클릭하여 전력 케이블 구조를 살펴보세요. 전력 공급이 중단되어 복구를 하게 되었는데 복구 시간이 많이 지연되었습니다. 다음 표의 내용처럼 응급조치는 현장 요청에 따라 급전과 단전이 번갈아가며 조치가 되었으나 정상조치 요령은 다음과 같이 전차선 전력 공급 중단 후 4호 정류기 부극단로기 개방 후 전차선 전력 공급 후 정상 운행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현장 지휘자인 부분 소장이 정상 조치 요령에 의하지 않고 급전 케이블에서 화재가 발생한 것으로 오판하여 급전 케이블을 절단시키기 위해 절단 준비 작업에 시간이 소요되었기 때문입니다.
앞의 사고 사례를 분석하면 노후 전력 설비 교체 공사 중 변압기와 정류기 사이 케이블 접속 시 케이블 도체와 외부 반도전층을 이격하지 않고 접속하여 고전압이 접지계통으로 누설되며 소손되었고, 응급조치 과정에서 상황을 잘못 판단하여 열차 운행에 지장을 초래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은 사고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예방대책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전 넘버 1. 시공업체 제재 조치 및 열차 운행 중단에 따른 손실금을 배상 조치하고 공사 시공 및 감독을 철저히 해야 합니다. 둘. 전기 화재 및 시설물 사고 발생 시를 대비한 응급조치 요령에 대한 교육을 철저히 해야 하겠죠? 셋. 종합관제실의 신속한 현장 상황 파악 및 대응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을 수립해야 합니다. 전차선 고장으로 인한 운행장애.
열차가 운행 중 전차선 전력 공급 중단되어 승강장에 정차합니다. 확인 결과 집전장치의 스판체가 전차선 크로싱부에 끼이며 전동차 지붕의 카바와 부딪혀 파손되어 있어 관계자가 조치한 후 전차선 전력이 다시 공급되어 정상 운행을 시작합니다.
사고 현장을 살펴보면 전주의 곡선 당김 보조금구의 리벳 볼트 분할핀이 탈락하여 곡선 당김 금구의 처짐이 있었습니다. 또한 리벳 볼트는 보조금구의 2분의 1 정도 걸쳐 있었고 전주 부근의 교차개소의 열차의 집전장치가 각각 한 개씩 끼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교차개소의 집전장치 스판체가 끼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먼저 곡선 당김 금구 이탈로 전차선은 좌우 편의 이탈 및 상하 고저차 발생하였고, 열차는 시속 24km의 속도로 진행하며 집전장치는 6kg 앞상력으로 스판체가 전차선을 위로 밀어주는 상황입니다. 또한 선로 조건은 8번 평계로 분기기입니다. 따라서 종합적으로 볼 때 상기 각각의 상태 및 조건이 상호 결합되어 열차가 분기기로 진입 시 전차선이 정상적으로 고정되지 못하여 열차의 집전장치 스판체가 교차개소 본선 전차선 측면을 긁으며 교차개소에서 집전장치 스판체가 끼이고 전동차 지붕의 냉방장치 카바와 접촉되며 단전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앞의 사고 사례를 분석하면 전차선 고장은 출고 열차가 운행 중 가동 브라켓의 암지지 금구와 곡선 당김 금구를 연결하는 볼트의 분할핀이 빠져 전차 선로가 정상적이지 않는 상황에서 열차의 마지막 집전장치 스판체가 교차개소에 끼이며 전차선 전력 공급이 중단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은 사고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예방대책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전 넘버 1. 전기시설물 점검을 강화해야 합니다. 둘, 사고를 대비하여 응급 복구 훈련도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기어 커플링에 의한 차량 고장과 운행 지연.
운행 중이던 열차가 역에서 발차 중 전차선 단전 및 고장 표시 등이 점등되면서 비상제동이 체결되고 차량 하부에서 연기가 발생됩니다. 곧바로 응급조치를 시도했으나 제동 제어 회로 차단기가 오프되면서 비상제동이 완회되지 않고 이에 후속 열차와 구원 연결 중 비상제동이 완회되어 회성으로 발차하여 유치선에 유치됩니다.
사고 당시의 사실 정보를 살펴보면 견인 전동기의 동력을 기어박스로 전달하는 축이음 장치인 기어 커플링의 구성 부품인 압축 스프링이 절손되면서 허브와 플랜지 슬리브가 비정상적으로 배열되어 기어 치면에 급격히 마모되었고, 이에 따른 마찰열에 의해 윤활유에서 연기가 발생되었으며, 이때 견인 전동기 축에 가해진 과도한 충격으로 전기자 팬의 흔들림이 변동 범위를 벗어나 팬 단부가 견인 전동기 몸체와 간섭되어 파손되면서 견인 전동기의 부하가 급격히 증가되어 전차선이 단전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밑줄 친 부분에 마우스를 올려보세요. 차량 하부에서 연기가 발생됨에 따라 열차를 정지시키기 위하여 차장이 후부 운전실에서 비상제동 스위치를 취급하여 비상제동을 체결한 후 스위치를 미복귀한 상태에서 기관사가 전부 운전실에서 비상제동을 완회하기 위하여 비상제동 개방 스위치를 취급함으로써 후부 운전실의 제동 제어 회로 전원 공급 접촉기가 소자되면서 접지 회로가 구성되어 제동 제어 회로 차단기가 차단되면서 비상제동이 해방되지 못하여 복귀가 지연되었습니다. 다음으로 견인 전동기 및 기어 커플링의 상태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우선 정류자는 과전류에 의하여 정류자면이 흑화되었으며 아크 안내 볼트가 용손되었고, 전기자 팬은 견인 전동기 몸체와 간섭되면서 여러 조각으로 심하게 파손되었습니다. 베어링의 경우 외관 및 동작 상태, 윤활유 도포 상태 등이 정상적이었고, 기어 커플링은 전동기 측 허브 및 슬리브 기어의 치면이 심하게 마모되었으며 엔드 커버 체결 볼트가 탈락되었고, 이로 인해 dust seal, 오링이 탈락되면서 다량의 그리스가 외부로 누설된 상태였으며 압축 스프링이 절단되었으나 절단된 조각은 발견하지 못하였습니다. 자, 그럼 클릭을 통해 기어 커플링의 중요 부품의 기능을 살펴보세요.
앞의 사고를 분석한 결과 금번 발생한 운전장애는 견인 전동기의 동력을 기어박스로 전달하는 기어 커플링의 내부에 설치된 압축 스프링이 절손되어 기어 커플링의 배열이 비정상적으로 이루어지면서 허브 기어와 슬리브 기어의 치면이 이상 마모되어 이음 및 연기가 발생되었으며, 이로 인해 열차를 정지시키기 위하여 차장이 비상제동 스위치를 취급한 후 이를 기관사에게 통보하지 않아 기관사가 비상제동을 완회하지 못하여 열차 지연이 가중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은 사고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예방대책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전 넘버 1. 표준 작업 절차서를 제정하여 시행하고 압축 스프링 점검 방법을 개선하는 등의 기어 커플링 검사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둘. 승무원 응급처치 능력을 배양해서 긴급을 요하는 사고 발생 시 적정한 응급처치가 가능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앞으로 안전한 철도를 만들기 위해 잊지 말고 꼭 기억해주세요. 급류 차단기 동작 불량에 따른 운행 지연.
역을 떠난 열차가 약 15m 정도 진행 중 HSCB가 동작되며 전차선 단전으로 정차합니다. 열차를 확인해보니 집전장치가 하강되어 있어 각종 차단기 및 기기 상태 확인했으나 복귀 불능으로 판단, 후부 운전실에서 재시도를 하니 정상으로 복귀됩니다. 이후 승객 하차 후 밀기 운전으로 회종 8차 차량기지에 입고합니다.
그럼 참고적으로 급류 차단기 및 급류 저항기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급류 차단기 및 급류 저항기와 관련한 회로인데요. 급류 차단기는 L1, L2에 사용되며 HSCB가 오프된 조건에서 L1, L2를 오프하여 회로를 차단합니다. 1호선 저항형 전동차의 역행 제동 지령 시 주 전동기에 공급되는 전원을 공급 차단하는 주회로 전류 차단기 HB, L1에서 L5 중 역행을 담당합니다. 또한 제동 중 상시 차단하는 주 차단기로 차단 시 급류 저항기에서 주회로 전류를 급류 후 L3에서 최종 차단하는 역할을 하는 차단기입니다. 다음으로 급류 저항기는 주회로 차단기 중 L3의 병렬로 치부되어 주회로 전류 차단 시 주회로 전류를 CDRE 저항에서 급류하여 L3의 부하 전류를 줄여 L3 주접점을 보호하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릭을 통해 급류 차단기 및 급류 저항기의 정격 및 사양에 대해서도 살펴보세요.
사고 상황을 살펴보니 역행 시 차단기가 정상 투입되지 않아 주회로 전류가 감류 저항기를 통해 흘러 CDRE가 열화 소손되었고, 차단기 장기 사용에 의한 절연 저항 저하로 역행 시에 발생된 서지 전류에 의해 절연이 파괴되어 가선 단전이 발생되었으며, L3 차단 시 고압의 대전류가 저압 회로로 유입되면서 MCN 제어 회로 차단기가 투입되어 판타 상승이 불능되었습니다. L3 점검 시 편동선, 저압 보조 접점 아크로 인한 소손, 열화 및 오손, 가동 주접촉자, 아크 슈트, 아크 가이드 busbar 등이 아크로 열화 및 오손되어 있었으며, L3 절연 불량으로 아크 발생 시 L3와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CDRE의 대전류가 약 5초 이상 유입되면서 애자, 판코일, 저항체, 외함 등이 열화 및 소손되었습니다. 고장 원인을 분석한 결과 L3 절연 불량으로 가선 단전이 생겼고 CDRE의 과전류 유입으로 저항기가 소손되었습니다. L3 절연 불량으로 아크 발생 시 과전류가 저압 보조 접점 21F선으로 유입되며 주간 제어기 주핸들 1노치 선택으로 PB가 전환되어 있어 4선 가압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4선이 MCN, 제어 회로 차단기 NFB와 연결되어 있어 L3 사고 차단 시 과전류가 유입되어 MCN 투입되고, 이 결과 MCN, CN-1 트립으로 판 하강 후 전부 운전실에서 판 상승 불능으로 후부 운전실에서 판 상승 후 밀기 운전으로 군자 차량기지 입고하게 된 것입니다. 클릭을 통해 L3 구조와 동작 원리에 대해 살펴보고 학습에 참고하세요. 자, 그럼 이와 같은 사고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예방대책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전 넘버 1. 전동차의 정비를 철저히 해야 합니다. 둘. 사용 연한이 없는 부품은 적절한 사용 연한을 설정하도록 검토해야 합니다. 앞으로 안전한 철도를 만들기 위해 잊지 말고 꼭 기억해주세요. 운전 취급 부주의로 인한 운행 지연.
비상승무요원을 대상으로 새로 도입 운행하고 있는 신형 전동차에 대한 운전 취급 교육용으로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열차가 역 내선 승강장 정차 직전 열차 자동 정지장치에 의한 비상제동이 걸려 정차됩니다. 응급조치 후 동력 취급하였으나 기기 5취급으로 동력 운전 및 제동작용 기능을 상실한 상태에서 출발하지 못하고 뒤로 밀리면서 후속 열차와 구원 연결된 상태에서 승객들이 출입문을 수동으로 개방하고 하차하여 출입문을 복귀시키고 구원 합병 열차로 차량기지로 회송 조치합니다.
앞서 살펴본 사고 상황을 살펴보면 ATS 신호에 의한 비상제동 시 조치를 잘못하였는데요. 이런 경우 조치 방법은 ATS 기능 재설정, ATS COS 취급을 합니다. 그리고 신호 관련 응급운전 스위치인 이판 전환 스위치를 개방 위치로 전환하였다가 정상 위치로 복귀하면 비상제동이 풀립니다. 다음으로 응급조치 시 기기 오취급을 하였는데 관계 응급조치 기기인 이판 전환 스위치 옆에 있는 비상 구원 운전 스위치를 취급해야 합니다. 비상 구원 운전 스위치는 고장열차와 구원열차 합병 연결 시 각각 취급하여 동력 운전 회로와 제동 회로를 정상적인 차량에서 일괄적으로 제어하도록 하는 기기이며 구원 연결치 않고 정상적인 차량에서 비상 구원 운전 스위치를 취급하면 비상 제동이 걸리며 동력 운전과 제동 기능이 상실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사고 상황에선 이러한 동력운전 시도 중 동력운전이 되지 않아 구배에 따른 퇴행으로 후속 구원열차와 연결이 되었고 이용 승객들이 구원열차 출입문 비상코크를 개방하고 승강장으로 내림으로 열차 지연이 가중되었습니다. 신형 전동차 비상제동 체결 회로 간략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의 회로도에 따르면 ATS 장치에 의해 비상제동이 체결되며 비상 구원 운전 스위치 취급으로 비상제동 체결 및 동력, 제동 회로가 차단됩니다. EBCOS 취급으로 비상제동이 풀리며 구원 연결 후 밀기 운전으로 속도 상승 시 운전자 안전장치 동작으로 비상제동이 걸립니다. 앞의 사고를 분석한 결과 비상시 지하철 정상운행을 위한 비상승무원 연습 운전용 열차를 운전 중 열차 자동 정지장치에 의한 비상제동이 걸렸고 이에 대한 응급조치 시 기기 오취급을 하여 동력운전 및 제동 작용 기능을 상실한 상태에서 출발치 못하고 뒤로 밀려 후속열차와 연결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자, 그럼 이와 같은 사고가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예방대책에 대해 알아볼까요? 안전 넘버 1. 비상출동요원 신형 전동차 교육 계획을 재고해야 합니다. 둘. 신형 전동차 장애 및 고장 시 응급조치 요령 교육 내실화에 힘써야겠죠? 셋. 신형 자동차 중요기기 오취급에 대비한 보안 대책을 검토해야 합니다. 앞으로 안전한 철도를 만들기 위해 잊지 말고 꼭 기억해주세요.
레일맨 수고했어요. 오늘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답이에요. 역시. 정답이에요. 역시. 정답이에요. 역시.
이번 시간에 분석해본 사례를 통해 안전한 철도 만들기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셨나요? 다음 시간에는 서울시 도시철도공사 주요 사고 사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